오늘 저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크게 한번 따라하겠어요. 행복한 부부의 원리. 행복한 부부의 원리이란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가정 공동체를 구성하는 기초는 부부의, 부부의 탄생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자가 시집간다는 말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적 관점에서 자식이, 아들이 부모를 떠나 한 이 아내와 한 몸을 이루어 새로운 가정의 출발이 바로 공동 가정, 가정 공동체의 출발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 공동체에 기초있는 부부가 행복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결혼할 때 서로가 신뢰하면서 고백했던 부부의 규칙을 잘 지킬 때만이 행복을 보장받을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최근 모 방송국에서 방영한 영국 작가가 쓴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평가를 신문에 나온 걸 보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또 미친 부부의 삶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드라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직이나 직장이나 모든 면에서 사회적으로 부족함이 없어 보이던 가정이, 가정이, 가정의 남편의 외도로 말미암아 가정이 이혼을 하게 되고, 또 새 가정을 이루었던 남편의 가정도 불행하게 되는 그런 드라마예요. 이런 부부의 싸움과 갈등을 지켜보던 아들의 심리적 갈등과 가정의 분산은 아들의 삶의 불행으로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부의 관계가 깨어지고 무너지면 자신들의 불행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불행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고 자녀의 불행까지도 예견할 수가 있음에 대하여 경고한 그런, 그런, 어, 내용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저는 이래서 감히 선포합니다. 우리 부부는 잘 살아야 됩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요. 못 살겠어요? 예, 부부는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살아야, 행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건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고요, 이십일 일 날은 부부의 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어, 광명순복음교회 가정이 정말 행복하고요, 부부의 관계도 잘 되어서 항상 그 가정의 축복이 천대 만대까지 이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행복한 부부의 원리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좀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규칙과 원리, 규칙과 원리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각자의 책임과 이치를 인정하고 돕는 배필이 될 때 부부는 행복할 수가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어떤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봐라, 아내는 남편에게 무조건 복종하라고 말했지 않느냐. 그러면서 아내의 무조건 복종을 요구하는 남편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온전한 사랑으로 교회를 또 회복시키는 그 은혜를 생각하는 그런 희생적 사랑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분석해 보면 무조건 복종과 희생의 강요가 아니라 남편은 가정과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목숨 바쳐 희생을 각오하면서 일할 뿐만 아니라 가정의 가장으로서 이 책임을 가지고 책무를 다할 때 이러한 남편을 아내가 존경하고 기쁨으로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면서 남편을 기쁘게 따를 수가 있음에 대해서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해하면서 이, 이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은 남녀에게 주어진 책임과 위치를 가지고 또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면서 조화를 이루며 살라고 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신 이후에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였다. 이것은 한 사람으로서는 완전한 가정과 완전한 부부를 이룰 수가 없다. 한 사람으로서는 온전한 가정의 행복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다음에 아담의 갈빗대를 하나 취하여 살로 채우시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들어서 아담에게 데려와 부부가 되게 하셨어요.
이때 아담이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로 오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초의 부부의 관계를 이룬 아담과 하와의 가정은 영혼육이 하나가 된 가정이다. 한 몸이 이룬 가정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행복했고요. 서로의 마음을 나누면서 행복했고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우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서로의 위치와 역할을 잘 분담하면서 거짓 없이 깨끗 없이 투명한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았다라고 이렇게 최초의 가정에 대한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복한 가정이 깨어지고 부부의 행복에 금이 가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에덴에서 쫓겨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규칙, 행복의 규칙, 행복의 계약이 깨진 거예요. 인간이 그 규칙을 깨물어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영이 죽어서 하나님과 단절되게 되었다. 결국은 축복도 누리지 못한 신세가 되어버린 것이라는 거죠. 부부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어느 날 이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알고 하나님처럼 된다 유혹하면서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도록 했습니다. 자, 이 유혹에 넘어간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함께한 아담에게도 주니 아담이 먹자 영이 죽고 생활의 저주가 들어왔고요. 가정의 행복을 파괴했어요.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기도 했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에덴 동산의 축복의 동산에서 영원히 쫓겨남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규칙을 깨어지니까 실적으로 하나님과의 축복의 관계도 깨어지고 부부의 관계도 깨어지고 서로 부끄러워하는 것이 나타나게 시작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만약 뱀이 유혹할 때 아담이 하와와 함께 있었더라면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이, 또 하나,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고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잠깐 생각하면서 아담에게 이러한 사건을 말하면서 함께 상의하면서 고민하면서 결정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가정입니다. 만약 아담과 하와가 이와 같은 그런 사건 속에서 마음을 같이 함께하여 대화하면서 고민하면서 나누었더라면 아마 쉽게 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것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두 사람의 합심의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증거로 전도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시작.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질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 다른 말씀에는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이 만을 쫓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합심하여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대적하는 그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부부는 서로 다른 부분이 많이 있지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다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다가올 때 서로 대화하며 또 어려운 문제를 함께 풀어가는 돕는 배필이 되어질 때에 그 부부는 건강하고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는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부의 행복의 원리 첫 번째라는 거죠. 사실은 부부의 원리뿐만이겠습니까? 관계의 원리에서도 동일하게 이 원리는 적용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업의 원리, 관계의 원리, 또 부자지간의 원리, 이 모든 것이 함께 그 소통되는 내용인 것을 보게 되죠. 미국의 역대 대통령 부인 가운데 가장 존경받는 영부인은 엘리너 루즈벨트라고 합니다. 그녀는 얼굴이 매우 밝아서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보기만 해도 아주 마음이 즐거워지고 기뻐했다고 합니다. 열 살 때 고아가 된 그는, 그녀는 주님 안에서 항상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한 생활 습관이 그의 인격과 성품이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비관적이거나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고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여섯 명의 자녀 중 한 아이가 죽었을 때 그녀는 아직도 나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아이가 다섯 명이나 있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을 격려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남편 루즈벨트가 인생 말년에 관절염으로 걷지 못하게 되었어요. 휠체어를 타고 또 휠체어를 의지해서 이동해야 했던 루즈벨트가 부인 엘리너에게 말하기를, 여보, 불구인 나를 아직도 사랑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때 엘리너는 이렇게 말했죠. 내가 당신의 다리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당신 전체를 사랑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매사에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언어와 언제나 좋게 생각했던 그녀의 생활 방식이 그의 부부를 행복하게 만들었고 서로 돕는 배필이 되어서 그의 가정과 가문을 행복하게 만들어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부의 행복의 원리라는 거예요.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남편들을 긍정적인 말과 희망적인 언어로 격려해서 일으켜 세워서 가장으로서 책임감 있게 이끌어가게 하는 돕는 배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이 연합된 협력에 처하는 어느 누구도 그 가정과 부부를 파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행복한 부부의 원리는 서로의 기질을 이해하고 보완해주는 배필이 행복한 부부가 될 수가 있다라고 가르쳐요. 부부가 결혼 후에 서로의 기질과 성품을 이해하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면서 살아가는 부부는 과연 얼마나 될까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과연 나도 이 목사의, 목사의 부부로서 과연 내 아내를 얼마나 이해하고 그 기질을, 성품을 이해하며 살까라고 생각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부부가 서로의 기질과 성품을 이해하고 살기란 그리 쉽지 않다는 거죠. 가끔 우리가 나이가 들었을 때 아내의 수고로움을 인정하면서 또 도와주겠다고 설거지를 하는 남편이 가끔 나타나기도 하죠. 이럴 때 뭐라고 합니까? 아, 철들었다고 하죠. 그런데 이미 그때는 이미 사람이 죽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항상 죽기 전에 여보 미안해 하고 그렇게 가는데 이때가 마지막 때 철들었다. 당신을 내가 이해합니다. 기질을 내가 그때 받아들였더라면 라고 하는 아쉬움의 표현이 여보 미안해 라는 표현이라는 거죠. 사람이 연애할 때는요, 서로 이해하고 이해를 하려고 애를 참 많이 쓰고 노력하죠. 이런 노력한 결과 단점이 서로에게 많이 발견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닮은 점을 찾으려고 노력했고요, 취미가 같음을 강조하면서 결혼하면 좋게 좋아지겠지, 행복하게 살겠지 하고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결혼 후에 생각지도 않는 부부의 돌발적인 언어, 또 생활 습관과 행동들이 서로를 당황하게 만들면서 당신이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고 생트집을 잡고 공격하면 그때부터 부부관계는 어렵고 꼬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부부가 되었으면요, 결혼한 것으로 끝났다, 행복이 보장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사실은 부부가 된 이후부터, 이제부터 서로의 기질을 알아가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서로의 성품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가 알고 가야 할 것은, 기질이라는 것은요, 그 사람이 타고난 근본 내지는 형질을 말해요. 이 근본과 형질은 절대 바뀌지 않죠. 이것은 유전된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기질은 절대로 변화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 기질은 절대 변화가 되지 않고 인격과 성품이라는 옷을 입고 밖으로 표출되게 되어 있어요. 기질은 절대 바뀌지 않지만 인격이라는 옷과 성품의 옷을 입고 나올 때 그 사람의 그 기질이 그대로 노출되는 거죠. 성품 속에서 기질이 어, 아름답게 보여지기도 하고 또 어, 사납게 보여지기도 하고 너무 남을 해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표출되기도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우리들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의 성품이 뭐냐면은 상대를 이해하는 성품이에요. 예수님의 성품은 상대를 배려하는 성품이고요, 죽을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용서를 구하면, 회개하면 용서하고 용납하여 사랑으로 세워지는 성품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성품은 인간적으로 인간의 힘으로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의 성품은 내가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변화를 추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영성으로 날마다 내가 죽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만이 예수님의 성품이 내 안에 들어와 거룩한 인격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질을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으로 싸버리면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표출되고 행복한 가정의 모습으로, 부부의 모습으로 표출되어서 서로를 세워주는 건강한 부부를 만들어 간다는 사실 믿으시면 손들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질을 성품으로 쌓아야 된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와 같이 거칠었던 우리의 기질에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이 들어오고 예수님의 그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옷을 입게 되면 서로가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화된 성품과 인격으로 부부를 바라보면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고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지혜를 가지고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서로의 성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남녀가 가지고 있는 생체학적인 특징이 다르다는 것과 남녀가 추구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과 둘의 발달과 사용하는 부분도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때만이 가능하다. 사실은 우리의 노력은요, 실적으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차릴 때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생체학적인 이 분석을 보면 남녀는 이렇게 달라요. 남성은 남, 남, 남성은 목표지향적이기 때문에 업적과 결과를 중요시하지만 여성은 관계지향적이기 때문에 과정을 중요시하게 생각한다. 남성은 우뇌가 발달했기 때문에 시공간을 분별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여성은 좌뇌가 발달했기 때문에 언어 능력이 뛰어나다. 그래서 부부싸움에서는 항상 여자가 이긴다. 또 남자와 여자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해결하는 방법도 완전히 다른데 남성은 문제가 생기면 머리로 생각하고 또 여성은 문제가 생기면 가슴으로 느낀다고 합니다. 자, 이처럼 남성과 여성은 정서적으로 생체학적인 구조도 굉장히 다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존 그레이라는 작가는 남녀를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로 표현하면서 남녀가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것이 이 부부관계에서 가장 필요한 요소가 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어. 나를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경건하지 않을 때, 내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 나를 찾아오셔서 구원하셨어. 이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갑자기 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해 그렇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성육신 사건, 인카네이션, 즉 예수님 하나님이 친히 인간이 되신 이 성육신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고 들어야 실적으로 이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큰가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죄 없으신 예수님, 그분이 인간이 되신 것은 인간의 죄와 저주의 고통이 얼마나 참혹한가를 직접 경험하시고 이해하시기 위함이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온전한 인성을 가지고 오신 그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고민했고 배고파했고요, 얼마나 그 고통을 호소했습니까? 자, 이렇게 인간의 지은 죄, 인간의 지은 죄의 참혹함을 이해하신 이후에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마귀를 멸하시고 인간의 죄와 저주와 가난과 질병을 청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이해하시고 구원하셨다. 죄 가운데 사는 인간이 얼마나 참혹한가, 이 얼마나 저주스러운 삶이 참혹한가, 질병으로 고통당하다가 결국 지옥 가는 인생이 얼마나 참혹한가를 친히 이해하셨다. 몸소 체험하셨다. 그리고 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하셨다. 자, 이해하시고 구원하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하죠. 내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죽으심이 아니라 이해하시고 죽으셨다. 이해하시고 너를 구원했다. 죄 가운데 인간을 이해하시고 구원했다. 이 말씀을 절대 잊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시작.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고 마무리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행복한 부부의 원리는 약점은 감싸주고 장점은 칭찬해주는 배필이 행복한 부부가 될 수가 있어요. 사람에게는요, 누구나 다 약점이 있어요. 약점 없는 사람 손 들어봐요. 예, 손 하나도 없네요. 물론 부끄러우니까 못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죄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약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우리가 함께 살면서 서로 약점을 들추어내고 비판하면 절대로 그의 부부의 관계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살면서 이 친정 이야기, 그 다음에 남편의 가정 이야기, 부모 이야기, 경제 이야기, 학벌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예, 아멘 하십시오. 예, 특히 부부가 서로의 허물과 죄를 들추어내서 공격하면 그의 부부의 관계는 비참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대로 서로 약점을 감추어주면서 서로가 잘한 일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장점을 칭찬해주고 서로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은 서로에게 힘을 심어주고 행복해질 수 있는 요소를 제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남에게 손가락질 한번 해보세요. 어, 너, 너 때문에. 그러면 손가락을 자세히 보세요. 하나는 상대방을 향하지만 하나는 하늘을 향하고 있죠. 세 개는 나를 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은 당신이 잘못한 것은 하나라고 나는 그 사람을 지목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준 이, 이 아내를 잘못 주신 하나님 아시죠? 이렇게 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세 개는 너는 이 상대방은 하나지만 너는 세 개가 약점이 있어, 단점이 있어 라고 하는 지적의 또 다른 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제. 그렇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 부부는 서로의 장점을 칭찬해주고 약점을 보완하면서 함께 세워갈 때에만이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다. 즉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노력해야 된다. 한 목사님의 부부 이야기를 제가 들려드리겠어요. 쉬는 어느 날 부부는 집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음식점에 가가지고 소소한 식사를 하면서 행복했습니다. 그 이후에 조그만 카페에 들러 맛있는 빵과 함께 커피를 마시면서 대화하며 또 실적으로 가정에 일어난 일, 자녀의 이야기, 또 심방하면서 어, 느꼈던 그런 행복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행복을 누렸어요. 이렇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이걸 소확행이라고 하죠. 이 소확행을 느끼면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내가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든지 누구에게 전화하여 한참 동안 깔깔깔 웃더니 남편에게 먼저 들어가라고, 나는 좀 대화를 하며 들어가겠다고 하고 먼저 들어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혼자 집에 도착해서 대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아차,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왜냐하면 집에서 나올 때 열쇠를 가지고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지금은 버튼으로 누르는 이 열쇠 방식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옛날에는 열쇠가 없으면 절대 문을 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열쇠 꾸물을 꾸러미가 한 짐이었죠. 덜덜덜 달고 다녔죠. 아내가 아내에게 열쇠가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내에게 전화하면 당장 달려올 수도 있는 것을, 올 수도 달려올 것을 알았지만 목사님의 모처럼 아는 사람과 교제하는 아내의 행복을 방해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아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결정을 했어요. 한 시간쯤 기다리면서 기도도 하고 찬송도 불러보지만 발이 저리고 추웠습니다. 그때 아내가 돌아왔어요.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왜 전화하지 않았냐, 않았냐고 아우성을 쳤지만 아내는 그의 남편의 마음을 알았죠. 그가 아내의 행복함과 즐거움을 빼앗지 않으려는 깊은 배려하는 마음을 그리면서 이렇게 마지막을 썼어요. 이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아닌가 라는 거죠.
좀 유치한가요? 예. 그런데 이렇게 노력한 부부야만이, 사실은 유치한 것 같지만 이렇게 노력하는 부부야만, 부부야만이 또 부자지간에도 이런 노력이 있을 때만이 행복을 가져올 수가 있다. 사실은 이, 어, 이런 이 예화를 보면서 노력 없이 행복은 만들어지지 않고요, 인내 없이 행복은 만들어지지 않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없이 행복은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출발이 부부의 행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행복한 부부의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서로의 기질을 이해하고 보완해주고 서로의 약점은 감싸주고 장점은 칭찬해주는 배필이, 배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각자의 다름 안에서 부부의 책무를 다하여 서로의 행복을, 행복을 위해서 보완할 때 그 가정의 행복이 되고, 또 이 모습을 지켜보는 자녀가 행복해지고 그 축복이 천대만대까지 이어지는 축복의 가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하십시오.